안녕하세요, 유세진입니다. 네, 오늘은 거실에서 찍는데요. 뭔가 좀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려요. 자, 일단은 먼저 어, 저는 오늘 뭐 할 거냐면 문구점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일단 어, 제가 한 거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헬로키티 판을 샀는데요. 이걸 깔고 지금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판 크기가 이 정도 되는데, 어, 이 판 크기는 손, 제 손이 평균 여자애들, 그러니까 육 학년 여자애들 손만큼 좀 그러거든요. 제 손이 좀 커서. 자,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반. 다섯 개 반이 이렇게 두 개씩 들어가는 건데요. 열한 번이 들어가네요, 제 손이. 그만큼 좀 큰데요. 그냥, 음, 집에 있는 도마만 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먼저 이, 이거 가격은 두 개 들어가 있었는데 하나는 친구 줘서요. 이미 오픈 좀 해봤거든요. 그래서 어, 하나를 친구 줘서 이거 하나만 제가 있는데 이게 큰 거, 이게 작은 거였어요, 이게. 근데 저는 어, 어차피 화면에 들어오는 크기가 이거밖에 안 되니까 일단 이걸 쓰고 쓰도록 하겠고요. 좀 이따가 친구 오면은 한번 달라고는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여기다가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. 이거 가격은 두 개에 삼천 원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건 제가 한 번도 쓰지 않았는데 이렇게 조금밖에 없는데요. 라이트 클레이인데 이게 그 뭐라 해야 되지? 안 보이게 좀 해놔가지고 뭔가 사기를 당한 것 같은 느낌. 이것밖에 없어요. 어머, 손에 묻어. 자, 이렇게 어, 이렇게 클레이고요. 이거 가격은 한 개에 천 원입니다. 좀 비싸요. 요만한 게. 저는 이게 포장이 되게 두껍게 돼 있어가지고 이게 되게 그 뭐지 좀, 어, 큰 건 줄 알았는데 작은 거더라고요. 어? 공. 이거 그냥 재미로 애들이랑 가지고 놀려고 공 샀고요. 공 크기가 이거보다 더 커요. 이렇게 공 샀고, 그다음에 이거 샀습니다. 이게 사탕인데요. 어, 이건데 이 사탕 되게 맛있어 보여서 큰 거라서 샀습니다.
자, 그다음에 진짜 완전 소소합니다. 근데 진짜로 별로 안 남았어요, 이거 보고서. 약간 아모스 목공풀인데요. 좀 먼지를 많은데 놔둬서 먼지가 되게 많이 쌓였는데 잘 나오네요. 초슬립형인데 여기에 뭐가 이렇게 덮여져 있었는데 이거 치워서 이렇게 이 목공풀은, 아 맞아! 이 사탕은 하나에 천, 천오백 원이고 이 목공풀은 그 뭐지? 하나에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게 천, 육, 칠백 원 정도 했을 거예요. 칠백, 칠, 팔백 원 정도 했고요. 그리고 이거는 물풀 작은 건데 이거는 어, 생활용품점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데서 샀는데 이거는 하나에 삼백오십 원으로 팔아가지고 요 조그만한 거 있잖아요. 이 초슬림형이랑 아주 크기가 대략 똑같은 거 그거 샀는데요. 어, 이 삼백오십 원으로 하나 샀습니다. 그 다음에 요술모래 이거 샀는데요. 이게 하나에 천 원인데 되게 비싸요. 저희 문구점이 좀. 그래서 이거 하나 샀는데 한 번도 만져보지 않았거든요. 어머. 아, 신기하네. 손도 안 묻어요. 되게 가짜 모래라 그런가? 보시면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됐고요. 마지막이다. 이건 진짜로 제가 포장되어 있는 대로 그대로 가져왔는데요. 어, 이게 원래 그 뭐지 투명한 거기에 있었는데 문구점 아줌마가 한 번 더 포장해 주셨는데 그, 그거 이거 그 뭐지 오피피 필름에 있었는데 그 오피피 필름을 벗겨준이에요. 그래서 제가 아, 네, 벗겨주세요. 그리고 다시 여기다가 싸주신다고 해서 그냥 벗겨달라고 했는데 진짜로 여기다 싸주셔서 그냥 벗겼고요. 하나밖에 없는데 이게 이천 원을 샀거든요. 이게 되게 그 뭐지? 이게 초콜릿 만들 때도 쓸 수 있고 쿠키 만들 때도 쓸 수 있고요. 그리고 뭐 전시해 놓을 때 이게 모양 틀 잡을 때 그때 필요하다고 하네요. 그때 되게 이게 쓸모가 되게 많다고, 그러니까 이 정도 값이면 충분하다고 하셔서 그냥 이거 샀는데요. 음, 비닐 쌓여있는 거는 이거랑 이거밖에 없었어요. 진짜로.
네.
계란 후라이 해 먹었냐? 여기는 뭐 해 먹었어? 그 후라이팬.
네, 그 다음에 이거는 라스트 뜯어볼게요.
이건 뭐 먹었어?
어머나. 어머머머. 어우. 이야. 이제. 어머, 어머, 붙었어. 이게, 이게, 이게. 이렇게 뜯어줍니다. 잘 안 뜯어져. 자, 이렇게 뜯어주셨으면 꺼내볼게요. 자, 이겁니다. 모양틀이 이 모양밖에 없어가지고 네, 이걸로 가져왔는데요. 토끼랑 곰돌이입니다. 곰돌이랑 토끼, 토끼와 곰돌이인데요. 제가 미니어처 쓸 때는 이거 이쪽 부분만 쓸 거고요. 그때 음식 만들 때는 하나 더 사야겠죠? 이렇게. 이거는 모양틀. 자, 이렇게 해서 문구점 후기가 끝났는데요. 일단 전체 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
밥을 주는 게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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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추도 안 했네.
네, 이렇게 전체 산 네, 그런 문구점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